자, 10번 가서 보죠. 두 근의 합이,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2, 두 근의 곱이 3일 때 fx는 0. 자, 요 방정식의 두 근의 곱을 구하래요. 자, 그러면 fx는 0의 두 근을 구하는 거니까 이거의 두 근을 만약에 알파, 베타라고 한다 그러면, 알파, 베타다라고 한다 그러면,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건 뭐죠? F의 2x-1이라고 하는 는 0이라고 하는 방정식의 근은 뭐라고 표현돼야 되는 걸까요? 라는 얘기예요. 자, 이거의 근이 알파요 베타라는 얘기는, 이와 같이 알파요 베타라는 얘기는 알파를 집어넣으면 성립을 해요. 그죠? 는 0이 돼요. F 쓰고 베타를 집어넣으면 는 0이 돼요. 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자, F 쓰고 누구 쓰면은요? 알파를 쓰면 는 0이 돼요. 그 다음에 누구를 쓰면은요? 베타를 쓰면 는 0이 돼요. 자, 이제 그런 정보를 얻었는데 지금 우리는 이런 이 방정식을 풀어야 돼요. 자, 는 0이 되려면 어찌 돼야 되는 거죠? 자, 요 부분이 뭐가 되면 되겠어요? 알파가 되면 되겠죠. 그죠? 그렇죠. 그러면 는 0이 될 거 아니에요. 따라서 2x-1이 알파가 되거나 또는 2x-1이 뭐가 되거나 베타가 되거나 그러면 되겠죠. 그죠? 보이시나요? 자, 그래서 요 부분이 알파 또는 베타가 되면 는 0이 되는 거 아니에요. F 쓰고 알파 쓰면 0 돼요. F 쓰고 베타 쓰면 0 돼요. 그죠? 자, 그 방정식의 근이라고 하는 것은 x 값을 의미하는 거니까 알파 플러스 1이 되고 x는 뭐 돼요? 2분의 알파 플러스 1이 되고요. 자, 여기는 2x는 베타 플러스 1이 되고 x는 2분의 베타 플러스 1이 되겠죠. 그렇죠? 따라서 이 방정식의 두 근은 바로 이렇게 표현되는 거예요. 자, 대입해 보세요. 이것을 x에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 저 가로안이 무엇으로 변신될까요? 알파로 변신이 돼요. 자, 요것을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x에다 대입을 하게 해서 가로 안을 계산을 해보면 베타로 변신이 되겠죠. 그러니 는 0이 되는 거 아니냐 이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근 맞지 않냐 이거죠. 자, 그런데 두 근의 합이 얼마라 했어요? 마이너스 2. 따라서 이들의 합 2분의 알파 플러스 1하고 플러스 2분의 베타 플러스 1 한 것이 얼마가 되고요? 마이너스 2가 되고요. 그렇죠? 됐습니까? 자, 그런 다음 두 근의 곱이, 자, 이거 두 개의 곱, 자, 이거 두 개 곱, 2분의 알파 플러스 1 곱하기 2분의 베타 플러스 1 한 것이 얼마다? 3이다 라는 얘기죠. 자, 이 두 가지 사실을 알아낸 거죠. 결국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뭔가요? 알파랑 베타랑 곱한 게 얼마예요? 라고 하는 걸 원해요. 그죠?
자, 그래서 위의 식의 양변에다가 전부 다 2를 곱하면은요, 알파 플러스 1이 되고 플러스 베타 플러스 1이 되고 마이너스 4가 되고, 따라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여기가 넘어가니까 여기 2가 돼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6이 나오고요. 그죠? 자, 요거는 4분의 요거 전개하면 4분의가 되고, 자, 얘랑 얘랑 곱하게 되면 알파 베타, 그죠? 알파 베타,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1이 3이다 라는 얘기죠. 근데 합이 우리가 마이너스 6이라고 얻어놨으니까 그것을 대입을 해서, 자, 그러면 여기서 알파 베타가 양변에 4를 곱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곱하고 대입을 합시다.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 마이너스 6 플러스 1. 그죠? 그 다음에 4를 곱했으니까 여기는 12가 되겠죠. 따라서 알파 베타는 여기 마이너스 5가 되고 이항하면서 플러스 5가 되니까 17. 예, 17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풀이 과정을 잘 들어보시고, 자, 안 보고 여러분들 직접 한번 풀어주시기를 바랍니다.